플로리다주의 론 드산티스 주지사는 뭐 이제 여러분들 얼굴만 봐도 이제 알아보시겠죠. 아, 저 사람 플로리다 주지사야. 이제 얼굴, 얼굴만 봐도 알아보시겠죠. 지금 아내가 유방암 때문에 지금 투병 활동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좀 안, 그 안타까운 일입니다만은. 근데 어, 민주당 주지사들의 모임입니다. 디지에이가요. 이게 이제 전국에 있는 민주당, 민주당 주지사들의 모임인데 이 민주당 주지사들의 모임이 이 도, 전국적으로는 민주당 그 정계 후보들한테는 특히 이제 연방과 관련, 관련된 정도의 좀 큰 후보들한테는 하나의 중요한 돈줄입니다. 도, 어, 선거 어, 자금을 좀 후원을 두둑하게 받을 수 있는 특히 주지사 후보에 예, 큰 돈을 쓰는 것으로 좀 잘 알려져 있고요. 한 뭐 몇백만 불씩 후원을 해줍니다. 한꺼번에. 그러니까 어, 상당히 중요한 돈줄인데 이 주지사 협회에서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플로리다 주지사 선거에는 우리 돈 쓰지 말자라고 결정을 했답니다. <laughs> 무슨 얘기냐? 거기는 플로리다 주지사는 여기 드산티스 상대로 민주당이 누가 나와서 어, 뭐 돈을 아무리 많이 써도 좀 힘들다라고 포기한 거죠, 지금. <laughs> 결국 지금 플로리다는 완전히 빨간 주로 낙인이 딱 찍힌, 예, 더 이상 swing state가 아니고 부동주 혹은 뭐 경합주가 아니라 그냥 빨간 주로 이제 낙인이 딱 찍힌 상태, 상태다. 그러니까 어차피 돈을 넣어서 이 성공할 수 있다 없다 봐가지고 확률이 낮은 데에다가는 도박하지 않겠다라는 이야기죠. 예. 오히려 지금 공화당 주지사를 민주당 주지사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곳에다가 오히려 돈을 더 쓰겠다. 뭐 이런 이제 계획인 것 같습니다. 중요한 것은 지금 이렇게 플로리다는 완전히 공화당 주로 빨간 주로 낙인이 찍혔다. 감히 <laughs> 드산티스 주지사한테 도전장을 내밀려고 하지 않는다. 거기에다가 도전장 내민 친구한테 너 용감하다 우리가 돈 줄게 이런 것도 이제 안 하려고 그런다. <laughs> 예, 뭐 이런 정도. 좀 재밌는 소식이어서 전해드렸습니다.